반갑습니다. 최성호입니다. 자, 오늘은 학생들이 읽으면 좋을 만한 학교 숙제할 때 도움되는 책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학생들한테는 이거를 세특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거든요. 세특에 도움되는 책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책 읽을 시간이 없겠지만, <laughs> 자, 오늘 그래서 제가 좋은 책들을 좀 골라서 학부모님들께도 도움되는 책이 있으면 추천을 드리고 또 학생들에게도 도움되는 책이 있으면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런 책들을 학생들이 읽으면은 학교 숙제할 때 보고서 낼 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릴 책은요, 이 책입니다. 나는 AI와 공부한다. AI 뭐 엄청 크게 써있죠. 뭐 다들 굉장히 중요하고 중요한 이슈니까. 그래서 이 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학부모님들에게야 뭐 미래 교육이 이렇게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학생들에게는 좀 이게 잘 와닿지 않아요. 그런데 사실 정작 본인들이 당사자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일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요즘 아이들 숙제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면요, 다 챗GPT로 엄청 쓰고 있습니다. GPT 안 쓰는 친구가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할 정도예요. 그래서 모든 친구들이 숙제에 이 GPT를 활용하기에 그냥 여념이 없는데, 그런데 정작 이 GPT를 활용하고 있는 본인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잘 알지 못하니 숙제를 하는 데만 GPT를 쓰지 말고 왜 나는 GPT를 숙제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책을 소개해 드리려면은 우선은 책의 저자가 누군지를 아셔야 되는데, 살만 칸. 자, 이제 이름 딱 들으면 이제 느낌 오실 것 같은데, 인도분이세요. 인도계 미국인이신데, 살만 칸. 우리 칸자가 인도분들 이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전 세계 1등 인강 사이트, 우리나라 대표 인강 사이트야 뭐 메가스터디일 텐데, 그거 말고 전 세계로 보면 어디일까요? 그게 바로 칸 아카데미입니다. 칸 아카데미는 전 세계 1등 인강 사이트인 건 맞는데 특징이 있어요. 바로 무료입니다. 그래서 칸 아카데미는 비영리 기관이에요. 이 기관을 세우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좀 시키고자 노력을 했던 그런 이제, 그리고 지금도 그런 도전을 하고 계신 분이 바로 이 살만 칸인데, 살만 칸은 본인도 엔지니어 출신이기도 했지만 실제로 우리가 GPT로 많이 알려져 있는 오픈 AI하고 같이 인공지능을 연구하면서 교육의 이 분야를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지를 굉장히 일찍부터 연구해온 분야의 전문가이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그 분이 현장에서 쓴 이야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와닿고, 특히 학생들이 봐도 우리 교육의 당사자잖아요. 그래서 내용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AI라는 주제를 쉽게 접근해 가기에 굉장히 좋은 접근법을 알려준다. 자, 이 부분을 강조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실제로 학교에서 과제를 할 때 AI라는 주제를 다루려면 AI가 어떻게 보면은 좀 막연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너무 어렵기도 하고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좋은 접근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건 뭐냐면 AI를 AI 자체로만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그게 연관되어 있는 하나의 주제하고 연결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오늘이라면 예를 들면 AI하고 교육을 합쳐서 결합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훨씬 더 재미있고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AIX 플러스 X 되면 이 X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거예요. 막 금융이 될 수도 있고 헬스가 될 수도 있고 모든 분야에 AI가 접목될 수 있는데 내가 속한 혹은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AI는 어떻게 기능을 하고 있을까? 그렇게 읽어가면 책을 훨씬 더 쉽게 읽을 수 있고 또 세특, 과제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책의 주요 목차를 좀 살펴볼 텐데요. 자, 뭐 AI 개인교사, 미래의 혁신가, 협력학습. 사실 이런 책들의 목차를 보면 좀 다소 좀 이론적으로 보여지는 제목들이 많아서 좀 딱딱해 보이죠. 그런데 제가 이 목차를 보면서 제일 먼저 읽어보고 싶었던 데는 어디냐면 8장이었어요. AI 시대의 시험과 입시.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한국의 입시 문화를 벗어날 수가 없잖아요. 저도 이 교육 분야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한 사람으로서 이 부분에 조금 관심이 갔었습니다. 그래서 저 8장을 먼저 읽었는데 AI 덕분에 대학 입시는 더욱 공정하고 투명해질 수 있을까? 자, 약간 제가 반문해 본 건데요. 이 장 내용 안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AI 덕분에 대학 입시가 더 공정하고 투명해질 수 있다. 자, 이 얘기가 어떻게 나온 걸까요? 그리고 과연 정말 그렇다고 할 수 있을까요? AI가 옆에서 감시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숙제를 좀 도와주는 장면이에요. 근데 학생에 보니까 이 이미지 인터넷에 떠온 건데 막 눈이 멍해. 그러면서 막 뭔가를 쓰고 있어. 자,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숙제를 할 거면 차라리 인공지능한테 숙제를 대신 해달라고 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혹은 숙제를 적어도 하는 과정에서 내가 힘들어하는 부분을 AI가 도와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할 숙제를 대신 AI가 해줬거나 아니면 내가 하는 숙제를 AI가 도와줬어. 자, 그러면 이렇게 숙제를 하는 건 정말 윤리적으로 올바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자, 책에서는 인공지능이 기술이 이제 개발될수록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도 투명하게 대학이나 평가자들에게 공유가 되고 실제로 이 학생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떻게 이 과정 자료를 만들게 되는지도 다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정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반문을 해보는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AI를 우리 학생들이 학교 숙제할 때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게 진짜 그 학생의 지식인지 그 학생의 생각인지 아니면 그냥 GPT가 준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인지 분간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계산기를 써서 계산하는 것도 어쩌면 우리나라 수학 공부할 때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데 AI와 같은 이런 훌륭한 도구를 받아들여서 숙제나 보고서를 썼다? 과연 이걸 이 학생의 결과물로 인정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AI 덕분에 입시가 굉장히 투명하고 공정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불공정해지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점, 잡음들이 생겨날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런 책들을 읽고 과제를 할 때는 아, 그냥 그렇구나 하지 말고 이렇게 반문해 보듯이 질문을 던져보면서 책을 읽어가면 훨씬 더 좋은 주제의 질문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도 한번 제가 던져봤는데요. 또 이제 앞부분에서부터 책을 보다 보니까 1장이 제목이 어떻게 되냐면 AI 개인교사의 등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거 설명회 때도 참 많이 얘기하는데 굉장히 좋은 교육 방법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1대1 교육이에요. 1대1 교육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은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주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면은 뭐 소크라테스도 그런 질문법을 던졌고요. 뭐 공자를 비롯해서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좋은 교육자들은 이 질문을 통해서 학생을 성장시키곤 했는데, 그러려면 개인 과외교사가 누구에게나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아시는 것처럼 과외는 굉장히 비용이 비싸잖아요. 근데 AI가 대신 이 역할을 해줄 수 있다면 저렴하게 많은 학생들에게 개인 과외교사를 다 붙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인공지능이 이렇게 도와주면 이게 학생들의 역량을 과연 증진시키는 일이 될까요? 아니면 조금은 후퇴시키거나 퇴보시키는 역할이 될까요? 자, 이런 질문이 저는 또 읽으면서 들었는데요. 왜 그러냐면, 자, 글쓰기를 예를 드는 챕터가 있어요. 물론 뒤에 가면 글쓰기 얘기 더 자세히 나옵니다만은 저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인공지능이 내가 글 쓰는 과정에 아이디어도 주고 개요도 작성해주고 첫 문장 쓰는 것도 도와주고 많이 도와줘서 내가 글을 점점 더 잘 쓰게 됐어. 즉 내 글의 퀄리티는 훨씬 좋아졌어. 그런데 이 글을 <laughs> 과연 내가 쓴 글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GPT가 도와준 글, 혹은 심하게는 그냥 GPT가 쓴 글이라고 봐야 될지, 이 과정에서 우리는 글 쓰는 역량이 늘어나는 걸까요? 아니면 오히려 후퇴하는 걸까요? 이런 생각이 좀 자연스럽게 들었고요. 관련해서 얼마 전에 되게 재밌는 이슈가 있었어요. GPT, 우리가 알고 있는 GPT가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림을 그려주기 시작하는데 prompting을 조금만 하면 막 지브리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주고 막 마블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주고 막 이러더라고요. 손흥민 선수 캐리커처도 그려주는데 미야자키 하야오가 <laughs> 그린 것처럼 너무 잘 그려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그림은요, 저작권이 있는 걸까요? 혹은 이 그림은 미야자키 하야오의 그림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 기풍을 따랐으니까요. 그런 그림이라고 봐야 될까요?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일까요? 자, 나아가서 그럼 우리가 글을 썼다고 가정해 볼 때 글쓰기 과제를 하거나 내가 뭔가를 만들어냈어요. 근데 이 과정에 인공지능이 많이 도와줬어요. 자, 그럼 이걸 내가 만든 나의 역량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인공지능의 역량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나의 역량이 되는 걸까요?
조금 머리 아프지만 그러면 과연 대학 입시에서는 이런 역량을 우리의 역량으로 평가할까요? 인공지능의 역량으로 평가할까요? 질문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면서 자신의 생각을 발전시켜보면 훨씬 더 세특 쓰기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가 내는 뭐 자기소개서 아니면 면접시험, 자, 이런 모든 정보들을 AI가 직접 평가해서 심사관의 역할을 한다. 예를 들면 입학사정관의 역할을 해서 우리 입시를 AI가 평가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어떤 친구는 합격을 하겠지만 어떤 친구는 불합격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사람들이 이 입시의 평가자로 등장한 AI의 판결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자, 저는 이렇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없을까 라기보다는 조금 질문을 구체화시켜봤어요. 만약에 우리가 그런 평가, AI의 평가를 받아들이게 된다면 과연 그 평가를 받아들이게 되는 조건은 무엇일까? 즉, AI의 모든 평가를 받아들인다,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 조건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책을 보면 그런 부분이 나옵니다. 실제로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 즉 뭐 인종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출신이나 아니면 그 사람이 나랑 같은 고향 출신인지 등을 사람들은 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또 후보자를 볼 때 그런 선입견이 작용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선입견이 작용하지 않는 AI가 있다고 하면 좀 더 공정하고, 그러면 그 결과를 사람들이 믿으려 하지 않을까요? 물론 그렇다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AI가 진짜 편견이 없었던 걸까? 아니면 AI도 혹시 편견이 있는 건 아닐까? 예를 들면 일본에서 만든 AI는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진 않을까? 이런 게 일종의 편견일 텐데 AI, 인공지능 기술이 과연 이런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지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을 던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의 주제는요, 어떻게 보면 교육 얘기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육 분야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로까지 확장할 수 있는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던져주는데요. 인공지능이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인공지능 자체를 기술적으로 공부하기에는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도 쉽게, 아, 인공지능이 우리 삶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주는구나, 이걸로 숙제 보고서 써야겠다. <laughs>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좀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는 과정 중 여러 가지 재밌는 질문을 던져주시는 과정을 통해서 자신만의 생각을 멋지게 발전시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우리 세특에 도움이 되거나 학부모님들 꼭 읽으시면 좋을 만한 유익한 책을 또 소개해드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